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니 인터뷰입니다. 오늘은 국민의힘 영등포을 박용찬 당협위원장 모시고 다양한 이야기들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정말 이 3년 반이라는 시간 만에 오랜만에 스튜디오에 찾아주셨는데요. 먼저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전해주시죠.
벌써 3년 반이란 세월이 흘렀습니다. 정말 세월이 쏜살 같다라는 말이 실감나는데요. 우리 CMB 영등포 방송을 통해 영등포 구민 여러분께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돼서 무척이나 반갑고 기쁩니다. 여러분 그동안 얼마나 수고가 많으셨습니까? 그렇지 않아도 하루하루 살아가는 일이 무척 힘겨운 상황에서 코로나라는 복병까지 만나서 그야말로 건강과 민생을 챙기는 일이 얼마나 힘겨우셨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영등포 구민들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또 인내하고 견뎌내면서 훌륭하게 잘 극복해 내신 것 같아 무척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조금씩 좋아졌듯이 내일도 오늘보다 분명하게 좋아질 것이다. 이런 각오로 우리 영등포가 직면해 있는 각종 현안들 하나하나 여러분과 함께 차분하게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총선 이후에는 어떻게 지내셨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제 인생에서 가장 열심히 살았던 시간이었다. 그렇게 얘기하면 좀 과도한 표현일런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난 3년 반, 4년 세월 활동을 하면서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철학, 세 가지 기조를 가지고 활동을 해왔습니다. 우선 첫째로 지역 현안을 확실하게 챙기자. 지역 정치인은 지역 현안을 챙기는 게 가장 활동의 우선순위에 두어야 된다. 그런 각오로 각종 지역 현안을 챙겼고요. 아무래도 저희 영등포에서 가장 큰 현안이라면 재건축 재개발입니다. 지금 영등포 을 저희 선거구만 하더라도 40군데가 넘는 지역에서 재건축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재건축 재개발 진행 과정에서 막혀있는 부분을 좀 뚫어주고 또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 철학적 기조라면은 현장에서 답을 찾자. 무조건 현장으로 달려가자. 서류에 의탁한다거나 또 책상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탁상 공론이 아니라 현장에서 문제를 발견하고 공부도 하고 답을 찾는 철저한 현장주의 정신을 계속 실천해 가자. 그러한 각오로 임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소통입니다. 대화와 소통. 그러니까 우리 영등포 구민들과 끝없이 대화하고 소통하면서 문제를 풀어가자. 제가 자주 쓰는 표현인데요. 소통에 성공하면 만사형통이고 소통을 외면하면 만사먹통이 될 것이다. 이런 말을 제가 자주 쓰고 있는데요. 이런 각오로 현장과 소통을 통해서 지역 현안들을 챙겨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지역을 위해서 하루하루 바쁜 일정들 보내고 계신 것 같은데 위원장님의 일정을 제가 살짝 보니까요. 정말 새벽부터 밤 늦은 시간까지 꽉 차 있더라고요. 주민과의 좀 소통에 특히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집중하시는 것 같은데 어떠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제 하루 일과 중에 대부분을 스킨십, 소통에 할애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사람들을 많이 만난다는 것인데 이렇게 대화와 소통, 스킨십을 하면서 정말 제 개인적으로 공부도 많이 되고 또 문제점을 발굴하고 대안을 찾아가는데 큰 도움이 됐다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스킨십과 대화를 통해서 제가 여러 가지 나름대로 성과를 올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예를 들자면 지난 오랜 세월 도림천의 악취가 굉장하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런데 현장에서 많은 주민들이 이 도림천 악취를 제발 좀 해결해 달라. 산책을 할 때 너무 불편하고 악취 때문에 고통을 겪고 있다. 이런 민원을 많이 제기하셨어요. 그래서 현장에서 주민들과 대화한 끝에 좋다, 현장으로 한번 달려가 보자 해서 제가 도림천 현장을 무려 4차례나 직접 찾아가서 악취의 원인 그리고 대책을 강구했습니다. 현장에 가보니까 이 악취의 주범은 다른 무엇보다도 그 하상에 깔려있는 퇴적물, 이 퇴적물이 가장 큰 주범이다라는 사실을 알게 됐고요. 그래서 서울시 의회 김지양 의원과 함께 서울시와 또 영등포 구청과 협조해서 하상에 깔려있는 퇴적물 34,000톤을 무려 한 두 달에 걸쳐서 다 제거하는 그러한 성과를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퇴적물이 너무 오랜 세월 그대로 방치되어 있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악취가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이 악취를 제거하는 일에 저희가 성공을 거뒀고 그 결과 지금 대림동 주민들이 악취 없는, 악취가 줄어든 그러한 도림천에서 산책을 즐기시는 그러한 조그마한 성과가 있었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 좀 본격적으로 지역 현안에 대해서 몇 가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을 만나서 여의도 LH 부지 공공주택 건립계획 철회를 거듭 요청하셨는데요. 이게 어떤 내용인가요?
이 문제가 굉장히 이제 오래된 현안인데요. 발단은 지난 2020년 8월 4일 날 정부에서 84 부동산 종합대책이란 걸 발표했습니다.
네.
그때 이제 이 여의도 LH 부지에 임대주택을 공급하겠다 그런 발표를 했는데요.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이 LH 부지가 위치한 곳은 육상빌딩과 또 여의도 성모병원 그 사이에 있는 2,500평 규모의 LH 소유 부지입니다.
네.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이제 여의도 재건축이 전혀 진도를 나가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정부에서 부동산 공급 대책의 일환으로 그 LH 부지에 임대주택 300호를 건설하겠다 그런 계획을 발표했었는데요.
네.
우선 여의도 주민들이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무려 8,000명에 가까운 여의도 주민들이 반대 서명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은 상황이 달라진 것이 2021년 오세훈 체제가 들어서고 난 이후에 여의도 재건축이 상당한 속도를 내면서 진도를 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여의도 재건축이 마무리될 경우 1만 1000세대에 가까운 임대주택이 추가로 공급될 예정입니다.
네.
따라서 2020년에 발표된 LH 부지 임대주택 사업은 그 명분과 실리라는 측면에서 이제 그 수명을 다했다. 따라서 이 LH 부지 임대주택, 공공주택 건립계획은 철회되어야 한다라고 제가 원희룡 장관 그리고 LH 사장 이한준 사장께 강력하게 건의를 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은 밝혀드릴 수 없지만 매우 긍정적인 답변을 받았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또 하나 추가해서 말씀드리자면 그 LH 부지는 주거용 아파트 임대주택을 짓기보다는 그야말로 여의도 금융특구에 걸맞는 그러한 컨텐츠, 금융지원시설이라든지 아니면 공공복합청사라든지 하는 그런 여의도 주민들을 위하고 금융특구에 걸맞는 그러한 컨텐츠가 들어와야 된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향후 이 결과가 참 기대가 되는데 이번에는 여의도 금융특구 세금 감면에 대해서 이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주장을 하고 계십니다. 이것도 좀 관련 내용 공유해 주시죠.
그렇습니다. 그 좋은 말씀이죠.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이 말은 제가 한 말이 아니라 서울시장 오세훈 시장께서 하신 말씀인데요. 이 여의도 금융특구 세금 감면 문제는 굉장히 전 세계적인 금융 상황을 고려한 그러한 이제 정책 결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현재 그 중국과 홍콩에서 그야말로 China exodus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금융 자본이 엄청난 규모로 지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홍콩 역시 아시는 것처럼 국가보안법 내지는 이제 철권 통치로 인해서 홍콩에서도 수많은 그 거대 기업들이 자본들이 빠져나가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이 바로 우리에겐 크나큰 기회다. 즉 기회는 찬스다라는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렇게 홍콩에서 자본이 빠져나가고 중국에서도 돈 있는 부자들이 속속 그 대륙을 빠져나가고 있을 때 그 빠져나온 금융자본을 우리가 포착해야 된다. 여의도로 오게끔 만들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선 여의도에 세금을 감면하는 그러한 파격적인 조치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현재 오세훈 시장도 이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공을 들이면서 정부 그리고 국회와 긴밀하게 협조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저 역시 여의도를 관할하고 있는 지역 정치인으로서 이 여의도 금융특구 세금 감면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노력을 해나갈 생각입니다.
네, 몇 가지 좀 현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외에도 요즘 좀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 지역 현안이 있다면 말씀을 해주시죠.
지역별로 좀 말씀드리는 게 이해하기 편하실 텐데요.
네.
우선 여의도 같은 경우는 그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재건축입니다. 현재 11개 단지에서 일제히 재건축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사실 지난 2010년대 10년 동안 여의도 재건축이 단 한 발짝도 나가지 못했습니다.
그렇죠.
그야말로 여의도 주민들에겐 잃어버린 10년이다. 그러한 통탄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었는데 2021년 오세훈 체제가 등장한 이후로 그야말로 재건축이 시동이 걸렸고 진도를 내고 있고 속도를 내고 있다. 예를 들어 공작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정비구역 지정안을 완료했고요. 그다음에 시범 아파트나 한양 아파트도 신속통합 기획 대상 단지로 선정이 된 이후에 지금 정비구역 지정안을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 또 다른 아파트들도 속속 지금 사업자를 선정하고 여러 가지 진도를 나가는 등 굉장히 분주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여의도 재건축 진행 과정에서 막혀 있는 부분 저희가 뚫어드리고 또 부족한 부분들 채워나가면서 여의도 재건축이 하루라도 빨리 마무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신길동 지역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현재 가장 제가 시급한 과제로는 신길동에 공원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지난 10여 년간 매나골 공원 부지에 공원을 조성하자라는 신길동 주민들의 염원이 아직까지도 전혀 진척되지 못하고 있어서 저 역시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현재 신길 7동 같은 경우에 뉴타운이 많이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현재 인구가 17,000명이나 됩니다. 그런데 그 17,000명이 살고 있는 지역에 자투리 공원마저도 단 하나도 없다. 이거는 정말 심각한 문제라고 봐야 되겠죠. 이러한 상황에서 매나골 부지 공원 조성에 최선을 다하겠고요. 이 매나골 공원 조성 문제는 좀 장기적으로 저희들이 해결해야 될 문제고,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는 그 병무청 역 아시죠?
네.
그 새로 생겨난 그 신림선이 서울 병무청역이 있는데요.
네네네.
거기에서 그 반대편, 즉 병무청을 넘어서 그 신길 자이, 그리고 신길 삼성 래미안, 또 더샵 아파트가 있는 그 아파트 단지로 직접 연결하는 그러한 통로, 보행 통로를 지금 건립하는 문제가 저는 굉장히 시급한 문제다. 그래서 올 가을부터 이 보행 통로를 확보하는데 저희가 특단의 대책을 취해 나갈 생각이다. 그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추가로 말씀드리면 신길동 지역에 지금 새로운 인구가 많이 유입되면서 교통 문제가 지금 굉장히 심각합니다. 출근길, 퇴근길 되면은 교통 정체 상황이 이만저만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서울시 의회 도문열 의원과 함께 신길동 여의도 지역 교통 문제 해소를 위한 연구 용역을 지금 의뢰해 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조만간 그 연구 용역 결과가 나올 텐데요. 더 이상 문제가 심각해지기 전에 신길동 지역의 교통 문제를 해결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대림동 지역도 얘기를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네.
대림동은 잘 아시는 것처럼 너무 오랜 세월 그대로 정체돼 왔다. 따라서 뭔가 좀 뻥 뚫어줄 만한 기폭제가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현재 대림동 지역에서도 재개발, 재건축이 이제 왕성하게 시작되기 시작했는데, 단순히 그 주거 문제 해결뿐만 아니라 뭔가 대림동을 발전시킬 만한 동력이 필요하다. 그래서 현재 그 남부도로 사업소라는 빈 부지가 있는데요. 그 부지에 과연 어떤 컨텐츠, 어떤 내용물로 채워야 될 것인가, 그 부분을 상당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서울시 오세훈 시장 측과 긴밀하게 지금 협의를 하고 있는데요. 아마 여러분들이 기대하셔도 좋을 만한 그런 컨텐츠가 들어오지 않겠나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해주신 이 지역의 현안 사업들이 정말 잘 좀 진행이 돼서 마무리까지 멋지게 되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김민석 의원과 지역구에서 경쟁을 하셨는데요. 좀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laughs> 김민석 의원에 대한 평가는 사실 영등포 구민들이 하셔야 될 몫인 것 같고요. 그러나 지난 3, 4년간 같이 활동하면서 상당히 스타성이 뚜렷하고 스타성이 무척 좋은 그런 정치인이다, 그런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뭐 그렇습니다. 김민석 의원에 대해서 제가 평가하는 것도 또 뭐 의미가 없진 않겠지만 우선 나부터 잘하자, 그런 생각으로 지역구 활동 그리고 정치 활동에 임하고 있습니다. 예.
네. 3년 전 저와 인터뷰하실 때 이 영등포 을 지역은 획기적인 변화가 필요하다면서 이 변화를 이끄는 정치인으로 자리매김하고 싶다는 각오를 밝혀주셨는데요. 이 각오 여전하십니까?
아, 그럼요. 아마 저뿐만 아니라 대다수 지역 정치인들이 뭔가 자신의 지역구에서 획기적인 변화, 좋은 변화가 일어나게끔 노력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네.
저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저희 영등포 지역 같은 경우는 상황이 여전히 좀 심각하다. 한때 100만 인구를 자랑하던 영등포가 지금 너무나 많이 오그라들었다. 그리고 너무 오랜 세월 제자리에 머물러 왔다라는 게 대다수 주민들의 공통적인 의견입니다. 따라서 이 영등포 지역을 어떻게 하면 획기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을 것인가. 예를 들면 교육 문제, 주거 문제, 환경 문제, 뭐 아까 말씀드린 공원 문제, 정말 해야 될 일들이 너무 많다. 그래서 하루아침에 이러한 숱한 과제들을 해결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고, 다만 장기적인 안목, 장기적인 전망을 가지고 하나하나 서두르지 않고 추진해 나갈 생각입니다.
네. 어느덧 마지막 질문입니다. 우리 주민분들께서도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우리 위원장님의 앞으로의 계획 말씀해 주시죠.
뭐 크게 계획하는 바는 없고요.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뚜벅뚜벅 변함없이, 저는 항상 일관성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선거가 가까워져 왔으니 좀 더 이제 변화도 좀 줘야 되겠지만 제 기본적인 철학과 기조는 변함없이 계속될 것이다. 주민들과 소통하고 현장에서 문제를 발견하고 또 현장에서 답을 찾는 그러한 활동을 앞으로도 뚜벅뚜벅 해 나갈 것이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위원장님 바쁘신 와중에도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국민의힘 영등포을 박용찬 당협위원장과 다양한 이야기들 나눠봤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영등포구와 또 주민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일해주시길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미니인터뷰 마칩니다. 고맙습니다.